인생 살면서 삼 번 윗썸이 있었고 삼 번이 고백을 받았다. 근데 세 번 다 걷어참 나란 미친 쉐. 과거로 돌아가 접해야 함.
이거에 대한 속뜻을 알자면요, 저희는 이 방금 이 도네이션의 중요한 부분을 몇 가지를 캐치를 해야 돼요. 예, 무엇이냐면은 인생을 살면서 세 번의 썸이 있었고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 다음부터 이제 중요한 문장이 나오는 거죠. 화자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은연중에 이제 드러내고 싶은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세 번의 고백을 받았다. 자, 이게 어떤 거를 의미하느냐. 나는 그래도 왕년에 잘 나갔다라는 거를 의미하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이 보이거든요. 화자의 부분이 이제 여기서 살짝 드러나기 시작해요. 근데 세 번 다 걷어참. 이게 이제 무엇을 뜻하느냐. 여기서부터 살짝 난이도가 올라갈 수 있는데 그냥 앞에 거랑 이제 동일시 여기면 돼요. 그냥 세 번 다 걷어찼다. 자, 세 번 다 걷어찼다. 나는 그래도 왕년에 잘 나갔다라는 거를 래퍼하고 있는 듯한 그런 도네이션의 영역입니다. 자, 보면 나란 미친 쉑. 아, 그때는 미쳤던 것 같다라고 이제 자기 비하를 하지만 그래도 이 앞에 있는 거를 조금 더 강조해 줄 수 있는 그런 문구가 되겠네요. 과거로 돌아가 좁혀야 함. 어차피 못 갈고 알고 있었고 세 번에 걷어찼지만 그렇게 아쉽진 않다. 나는 왕년에 잘 나갔다라는 그런 도네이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음식을 먹어도 신라면 맛이 나는 사람과 신라면 밖에 못 먹는데 랜덤한 음식의 맛이 나는 사람. 후자라고요? 후자의 경우 갑자기 님들이 신라면밖에 못 먹는데 신라면에서 취두부 먹음. 취두부 맛, 맛, 아, 취두부 맛이 막 나는 거임. 그럼 그날 밥 굶어야 돼. 전자의 경우 경, 전자의 경우 건강 챙길 수 있는데 먹다 보니까 너무나도 못 먹게 생겨가지고 토할 것 같아서 더 이상 밥을 못 먹게 됨.
카레맛똥과 카레마카레와 똥맛똥과 똥마카레가 있습니다. 이렇게 놔두면 사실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습니다.
싼 신라면으로 스테이크 맛을 느낄 수 있다고요? 세계에 있는 음식이 거의 막 수천 가지 수만 가지 될 텐데 스테이크 맛 하나 느끼기 위해서 신라면을 수만 봉지를 먹어야 됨. 근데 신라면밖에 못 먹는데 신라면 까가지고 두 봉지 끓여가지고 오늘 배부르게 달달하게 밥까지 말아먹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두 봉 딱 끓였는데 두 봉지 맛이 달라가지고 랜덤한 맛이 나오는 거임.
그냥 죽겠습니다.
근데 불편하실 것 같으면은 조금 뭔가 어색하시다거나 불편하신 것 같으시면은 제가 이 분위기 좀 빅나님 아는 분 초대해드릴까요? 좀 편하시게.
저 친구는?
네.
아니, 난 상관없는데, 근데 분명히야.
잠깐만요.
뭐야, 씨.
너 왜 욕해?
<laughs> 아니, 나 방송, 방송 보고 있었는데.
나 저런 애 몰라요.
<laughs> 아, 씨발. 아, 왜 욕해?
<laughs> 아니, 방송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와서. 야, 백남아, 미안하다. 내가 네 번, 그, 디스코드 좀 팔아 넘겼어.
나 저런 애 몰라요.
뭐라고?
너는 너 같은 애 모른다는데?
나 같은 애 모른다고?
음.
그럼 오늘부터 모르는 사이 하자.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다리나, 저분이 오빠 아니냐?
손절합시다, 빅남님. 어? 너도 나한테 오빠잖아.
너 존나 맞는 말만 고르는구나.
진우 오빠.
맞아야 되는.
어우 씨.
구독 리액션으로 무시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리액션 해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 언니.
어, 안녕. 뭐야?
지누 형이 물어볼 거 있대 언니.
지누 뭐 하는데? 어, 얘 어디 갔니?
어디 갔지? 멸치하고 불러볼까?
불고 어디 갔지?
<clears throat> 멸치야, 멸치야.
아니, 뭐야, 어디 갔지?
어 진짜 없네.
어디 갔어? 뭐야? 김진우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야!
왜?
진우야! <laughs> 아, 씨발, 뭐야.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성윤아,
응, 멸치야.
나 부른 거야? 성윤아!
멸치야.
지랄하지 마! 뭐야?
안녕.
네?
진짜 어떻게 왜 못하?
어, 어.
맞아, 왜 못함?
악녀님 마이크 좀만 키워주세요 제발. 씨발 볼륨 조절만 하루에 일곱 번을 해요.
아니, 님아.
악녀님 볼륨 조절만 일곱 번째예요. 마나형 왜 저렇게 웃냐?
오늘 일어나자마자 너무 즐겁네.
안되겠다. 간다. Hard Breacher.
웃는 거 개귀엽네.
아, 웃겨라.
<laughs> 예은 누나 나나 형님 좋아해?
아,
어, 나 좋아해. 왜?
그래?
얘는 나 좀 좋아하는 것 같지?
어, 좀 많이 좋아해. 그래서 좀 집착하게 되더라고.
그럼 뿡이가 뭐가 돼? 뿡이는 악녀 누나랑 나나 형님 둘 다 좋아하는데.
어, 그건 몰랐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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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야.
선택해.
으.
난 예은이.
난, 난 나나양.
오케이.
제가 포켓몬 님 포켓몬 할 거예요, 차비님? 신작?
아니요?
아, 소드랑 그거?
포켓몬 안 와? 오 깜짝이야 씨.
쉴드.
차비님 제가 포켓몬 잡는 거 알려드림.
오케이.
아씨! 포켓몬한테 죽었다.
아! 야, 살려줘!
잡아라! 몬스터볼! 잡았다!
선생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쉣! 나나야 사운드 플레이 뒤에 있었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귀여워.
귀여워.
저게 귀엽다고요?
아이코.
네.
에? 에.
너무 귀여운데?
콩깍지예요?
에.
솔직히,
에?
아니야, 형.
에.
잘 기억해도 형도 이렇게 하면은 귀여움 받을 수 있잖아.
별로 받고 싶진 않은데.
귀여워.
솔직히 내가 봤을 때 나나양 좋아하는데 저, 쟤 그냥 일부러 저러는 거다. 굳이 반응 안 해도 되는데 굳이 굳이 반응하는 거 보니까 나나양 좋아하는 거야.
그거 맞지?
그러면은 방송을 끌까요, 제가? 아가리를 닫기 위해 방송을 끌까요?
아, 그렇다.
그러면, 그러면 조심스럽게 저 방송 켜도 되나요?
조심스럽게. <laughs>
성현이 치고 들어오는 타이밍 봐라.
음, 어마어마해.
빨라.
음.
뭐 할까? 음.
음, 나베이라.
어?
까!
진짜. 해, 해.
한 라운드 타임 저 뭐하는 짓이야?
조용히 해, 김진우 영킬 주제.
아?
뭐냐고! 발언권도 없어져 버린 거냐고!
김진우 아봉이라고.
뭐냐고! 실버 사는 아가리 놀릴 기회도 없는 거냐고!
정답이라고.
뭐냐고!
근데 너무 소리 지르는 거 너무 웃기다.
쌍미라각이라고 뭐냐고!
야, 뿡아 재밌다.
아! <laughs> 뭐냐고!
<laughs> 아니, 아니, 공사하는데 아프치 당하면 어떡해, 어? 아, 꼴등, 꼴등 주제.
뭐냐고! 영킬 쓸모없다고 죽여버리는 거 뭐냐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티, 티, <laughs>